아, 카멘이 안 잡힙니다. 카멘을 못 잡아요. 카멘 하드 모드 존나 어렵네. 씨발! 아! 그래, 아지르 밴 나올 것 같았어. 결국 판단 이건가? bottom ban으로 못 막는다. 진짜 근데 바드 밴 나오는 거 아니야? 변수라? 사일러스, 와! 이야, 진짜 보여준 건 다 틀어막네. 보여준 건. 그 나온 게 이거밖에 없거든. 나온 걸 다 막았어. 이야, 칼리 레나타 일단 받고 시작하네. 그래, 레드 일, 이 픽이면 칼리 레나타 받고 시작. 야, 이거 설마 미드 안 가져가나? 설마 미드 끝까지 안 보여주나? 약간 그 생각 드네. 페이커 미드를 끝까지 안 보여주는 방... 뭐야? 그러니까 어차피 서커스라면 모를 거 아니야. 아트록스 이거 약간 도발 아니냐? 요네 아트록스 보여줄게. 요네 할래? 이야! 했어! 약간 이 느낌이었거든. 왜냐면 아트록스 상대로 요네 꺼내는 건 지금 나와있는 데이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약간 도발했어. 요네 탁 보여주고 아트록스 골랐다라는 거는 니네 이거 할 거지? 어 근데 이게 미드 요네라면? 졸라 웃길 듯. <laughs> 그러고 보니 개웃기겠네. 근데 그 생각 할걸? 요네가 꼭 top으로 올 카드. 근데 어지간하면 top에 와 가겠지? 아트록스 잡아먹어야 돼서. 근데 아트록스 잡아먹는 카드로 요네가 나온다고 다들 생각하는 상황이라. 그래서 쟤네들 그냥 머리 아파. 그냥 top이라고 생각하고 가야 돼. 그리고 오너가 잘하잖아. 밴을 보니까 뽀삐 할래요? 유도한 것 같은데? 대대대라면 이 양대인 감독님이 아리? 뭐야 이거? 얘들아 쏙... 아 죽겠어! 아 죽을 것 같아! 왜? 아 쏙... 자 t1 하나 둘 셋! t1 화이팅!
밀어주는 상황이 나오면서 마오카이도 좀 편해졌고요. 점멸 없는 아리아 노리는데
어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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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뒤쪽에서 딜리전진 밀어내기.
중간 예. 아니 이거 네, 매혹을 끊긴 했지만 이거 잡힐 확률이 높아요.
예.
계속 쫓아오면서 때리기 때문에
help는 없고 아, 퍼블 나옵니다.
제발 이거 조심했어야 되는 건데.
오늘 겠는데요.
그래서 약간
네, 뺏겼는데요.
어, 잡았어요.
어거지로 해서 대포를 놓치긴 했지만
그냥 먹었고요.
저기 있는 독두꺼비가 쉽게 잡히는 친구가 아니에요.
이야!
노리고요.
탐켄치
단단하긴 한데 그래도
광란 들어갔고
탐켄치 걸고요.
보면 때리면서 때리면서 계속 때리면
자, 아, 때리면
이야!
그리고 뭔가 이제 육 렙 찍고 오거든요.
상혁씨 역시 해주지!
근데 이미 상황 끝났죠 일단.
맞습니다. 자, 전령은 전령대로 그리고 킬은 킬대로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 완전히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다.
페이커의 과감한 이니시가 타이밍 좋게 들어가면서 전령은 전령대로 챙기고요.
하고 싶은 대로 다 빨아먹었다. 전령 빨고 킬 빨고 상대는 뭐
bottom에서 손해본 것도 아니고 킬도 챙- 챙겨갔으니까요.
그럼요.
엄청난 득점입니다.
빠질 것 좀 빠지고.
맞습니다. 전령 먹고 나이스. 그거로 끝내지 않았고요. 웨이웨이가 위로 가보는데요. 자, 제우스 느낌 있겠죠? 어, 대대는 가서 앞쪽으로 풉니다.
네, 이것도 여차하면 운명 네, 이것도
안돼!
야,
위험한데요.
잡겠다. 와,
괜찮아!
야, 이게 이게 전멸!
이게 전체적으로
안, 안 써야 되나요?
괜찮아, 그래.
안 써요.
이미 너무 많이 콤보가 들어가 버려서 아, 근데 이거는 타이밍을 좀 잘 잡긴 했네요.
사소해? 사소해? <laughs> 사소해?
이게 어지
자, 더샤에게 킬이 좀 들어가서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씨에스 부분 잘 만회하고 있습니다.
어, 이 대 이다.
오너가 저 웨이웨이 뒤를 따르고 있어요.
이거 더샤이도 조금은 객일 텐데.
top 이 대이 싸움 자체는 확신할 수 없어요, 티원도.
봤다 봤다. 서로 반 상황이라.
어? 아,
그렇죠.
자, 본 거라서 그냥
그래요?
콤비네이션이 어떻게
그래도
돌파!
들어가냐가 중요한데
마오카이를 점사를 빠르게
궁극기 쏘 들어갔죠?
그냥
먼저 녹이며 녹이며
돌리면서 아니 스킬 연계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차고!
그래서
녹이며
쫓아가!
마오카이도 아니
어, 어, 연애 어,
어,
세나 지원도 들어왔고
요네 먹었어요.
아니 이러면은 예
어 이거 위험한데요?
세나
이게 좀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그러니까요.
어?
웨이보 게이밍도 어차피 더샤이가 나오는 타이밍 맞춰서 여차하면 어떻게 대응할지가 궁금하긴 해요.
슬슬 한 방 한 방이 아파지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자, 마스터카드와 함께하는 라인전 지표
일단은
네,
나오고 있고 좀
어!
마오카이를 쪽으로
때렸습니다. 어,
야, 잘 빨았다!
쫓아 들어가서
잘 빨았다!
들어왔어요.
웨이웨이를
아, 큐가!
어, 이거 한 발짜리인데,
아니 아니 공이 됐어요.
저걸 막아!
아, 이거 아, 이거 폭탄 목걸이.
아 이거 터집니다. 네.
아 그리고 페이커가 왔는데
이거 옆에
네,
왜요?
카피게치가
아 그래서 그래도 top 쪽 웨이브가 좀 티원 쪽으로 크기 때문에 웨이브 쪽에서도
먹었고요.
마오카이 체력 관리.
네.
어,
네, 좀 선택을 해야 되고 마오카이를
자, 옆에 마오카이, 마오카이.
마오카이 녹이며
마오카이를
근데
아, 네, 발을 마오카이
근데 제대로 맞춰 다
약간 위험해서 안 쓴다. 스킬 안
좋았어요.
됐고 네,
쓰고 있다 지금. 하지만!
매혹 한번
그래,
마오카이 체력 일단
받고 먹었고요.
먹었다 먹었다.
먹긴 먹었어요.
서로 서로 한 번씩 교환.
서로 궁극기 이것저것 좀 빠지긴 하는데,
그렇죠.
그리고 더샤이 등장.
운명의 날개 폈습니다. 더샤이.
빠질 수밖에 없고
너도 벽고.
네, 궁극기 교환들이 좀 많이 됐는데,
그나마 마오카이가 딸피라 용은 좀 어떻게 할 수가.
그러니까 top 웨이브 손실을 일으키고 있는 티원 입장에서 상황이 좀 더 편한 건 맞는데 용 뺏기는 거는 마음 아플 수
어, 치나? 그냥?
그렇죠.
있거든요.
아, 안 주네.
아, 용은 내주는 그런 모양새인가 보죠.
그러니까 서로 좀 어,
네, 리신
아, 용어, 용어, 용어,
아 근데 그 차오 잡고 드리블 됐어요.
씨발!
막아!
어 이거
저게 살아! 좌우가 본인도 당황했어요.
아 그리고 아래쪽 제우스가 하면서
어, 근데! 근데! 여기서!
다수는 다수는
여기서!
깎아놓고요.
티원이에요.
웨이웨이.
어, 이러면 오히려, 오히려 왼쪽 싹 말리고 오른쪽 다 잡아먹었다.
기가 막히게 가면 안 돼요. 그렇죠. 웨이웨이까지 좌우가 상과 상고가 다른 쪽을 봤습니다.
못 잡은 건 아쉬웠지만, 야, 우제가 씨발 슈퍼스타 했다.
네. 아직 요네군이 있었기 때문에 제우스 파괴모드가 기가 막히게 나왔고,
월드스타 했다, 월드스타.
그래서 마오카이
예, 그렇지.
네,
아니 엘피엘을 교전력으로 찍어 누르는 게 누굽니까? 티원이에요.
그럼요. 그러니까 다분제에서 티원이 엘피엘 승률이 백.
우재야!
집을 한번 갔다 오는 선택을 했고 바로 거기서 웨이보 게이밍은 드래곤에 강행하면서 미드 클리어까지 노리, 노렸던 건데 여기서 오너의 킥이라고 하죠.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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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에.
기가 막힌 킥이 나오면서 좀 매섭게 들어가면서
아, 저거 왜 안 죽냐고, 씨.
그러니까 못 잡긴 했지만 결국 poking 조합 상대로 싸움을 열었다는 것 자체가 빈틈이 생긴 거고요.
그리고 어디서 드래곤을 먹어?
그래. 아니, 뭐,
제우스.
네.
우와!
반대쪽에 세 명을 봤습니다.
진짜 슈퍼스타였다, 이거.
다섯 명이
혼자서.
결국에 웨이보 게이밍이 따로따로 흩어져 있는 것이 약간 사냥당한 느낌이 있는 거죠.
그냥 무리 안 하고 바로 오른쪽으로 싹싹싹싹싹 와서 정리.
예.
그러니까 미드도 막고 싶고 용도 먹고 싶고 한타도 좋고 사이드도 좋기 때문에 어, 너무 적절하게 성장이 잘 됐습니다.
그냥 진짜 살짝 위, 위험한가 위험한가 이런. 안 돼!
그렇죠. 어, 네, 근데 그 살짝 위험한데
어, 구발 득점.
점멸이 없긴 한데
전멸 없어요.
네, 이렇게 맞았고 정화 썼고요. 대대를 맞춰 통하면서 마오카이
예, 대세를 가서 케리아가 먼저
안 돼!
따라오는데 일단 페이커가 위쪽
뛰어요. 거기저기 있어.
돼!
어그로 끌었어요. 그리고 모데
내가
구마유 미드!
오너 오너 라이트 먼저.
제우스
자, 위쪽으로
살았어!
들어갔고요.
왜? 구마유시 핑퐁 됐고
이러면 쓸어버리면 되거든요.
네.
약간 보면서 네.
아니 이게 페이커가 잡히긴 했어도 샤오도 잡았고
상관없어!
예.
페이커 잡혀도!
네, 풀스피
다 잡았어요 이거.
한 명만 잡았는데 니들이 어쩔
아예 다 잡았어요. 이거 와 아제스.
구마유시의 미친
건데!
그렇죠.
그렇죠.
저는 포기해서 딴 데 보고 있었거든요.
아리 빼고 나면 요네가 있는데 칼리스타 있는데 어쩔 건데!
처음에 마오카이 궁과 뭐 스킬 연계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그걸 빨아들이면서
나오고 이러면 대박 났죠.
일단
그렇죠. 에이스 띄우고 바로 바로까지 갑니다.
결국 구마유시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말도 없었을 걸요.
그렇죠.
와, 이게 안 닿아가지고 스킬?
런던 이후에 Q skill 맞추면서 슬로우가 걸렸던 걸 정화로 빡 빠져나왔고요.
정화!
여기서 마오카이 궁각이 좀 더
한 다음에
아,
와, 케리아 궁 진짜 씨발 저봐 사인공
매서웠으면 좀 더 뭐 매섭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
애초에 어그로 핑퐁을 시도할 수 있는 게 페이커 선수의 창의력도 굉장히 예술이었고요.
점멸 써라. 하지만 상관없었죠?
그렇죠.
그리고 케리아 궁 빨아가지고 톡톡톡.
그리고 뭐 적극적인 좋았고 뭐 드레이브도 좋았고 싸움도 잘하고
그리고 아리 잡겠다고 싹 쏠려가지고 아리한테 다
애초에 맞아요.
구마유시 쪽으로 스킬이 많이 쓰이다 보니까 제우스를 그냥 못 막을 것 같은데 네.
써서 몰살당함. 진짜 몰살당했어. 아리 잡, 진짜 하나 잡는데 다 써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요네 성장이 말이 안 됩니다.
얘들아, 얘들아, 이럴 때일수록 의심을 해야 하는 거야. 얘들아, 유리한 건 맞아. 분명 유리해. 졸라 유리해. 케리아 포지션 보니까 졸라 유리하다. 열기만 하면 된다. 보이는데 하지만 그래도 의심하자. 얘들아,
미드
미드 쪽.
try만 해.
요네 어떻게 막을?
만들면 그만이야.
이거 잘못하면
눈에 어떻게 막을래?
어, 지금 딱 마인드가 그거야.
네, 왼쪽 어떻게 막을래? 고사에 죽게 생겼어요.
걸면 이긴다.
썬더버지가
우리 걸리면 이겨.
왼쪽 가운데 어떻게 막을래?
오너는
와, 쏠입니다.
저봐야 미친. 솔킬 따고 풀피잖아.
그리고 그리고 아트라를
한 번 더 들어가서 제우스.
이렇게 걸면 돼? 걸면 돼야. 걸면 돼.
아, 그냥 계속 하면 됩니다.
마인드가.
계속
제우스가
끝났어.
그냥 더블 킬.
제우스!
신의 강림.
어?
자, 위에서 좌우 커트
뭐죠? 제이스, 제이스 왜 저기 계시죠?
깔끔합니다, 티원.
에이스 삼십 분대 초반입니다. 벌써 만원 이천자 벌려놨고요. 남으로 나올 선수도 없습니다.
레드 일 셋 승리.
자, 쌍둥이 두 개 날리고 자, 티원 웨이브 게이밍의 첫 번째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지지.
이 의미 크다. 레드 일 셋에서 일 승. 졸라 의미 있다. 의미 있어.
자, 티원 일 대 영으로 앞서나갑니다.
이제 웨이보 대가리 아프다. 레드에서 틀어 막을 거 한번 막아봤는데 미드에다가 밴을 쏟았는데 어떻게 보면 블루니까 니들이 오리 밴해. 오리, 아지르, 사일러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미드에다가 좀 쏟았거든. 아니 거기다가 이번 판은 솔직히 시작이 안 좋았어. 센파이 좀 실수도 했고. 그래서 지금 이제 톰버지가 피드백을 할 거야. 이제 피드백을 하면 이 경기에 그런 것도 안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게 될 거야. 그래서 일 경기가 존나 중요했어. 레드 일 경기 너무 중요했는데 이제 싹 피드백 듣고 완성해서 이 경기 들어가자.
유튜브 시청자 오만 돌파.
와, 근데 진짜 아지르가 졸라 무서운가 보다. 아지르 칼밴을 가져왔네. 니코 우리 하나를 박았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칼리, 레나타 다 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우리? 바로 세시 하지 말라는 거지. 칼리, 레나타 라인전 편하게 하고 싶다. 에이 에이 에이. <laughs> 아 진짜 서커스. 그래, 칼리 레나타 주기 싫지. 도레이븐? 아이 또 민영씨 드레이븐 잘하죠. 근데 아니 안 썼잖아 이때까지.
마오카이. 마오카이 상대로 리신까지 보여줬으면 진짜 뭘 하려나? 그냥 미드 밴 더 해봐!
빠가.
로 가나? 아니면 지금이라도 하나 가져오나? 아니 근데 페이커가 내려가는 게 아닌가? 페이커가 안 보여준 게 많으니까?
웨이보야 너네는 강하다.
그냥 사일박네.
하지만 서커스는 하지 못하는.
제이스. 그래, 시작해서 라인전에서 맞으면 안 된다. 그 긴 거. 뽀삐 다음에 또 뭐 밴할 건데? 렐 밴해야지 어쩔 건데. 리신 밴 안 할 거잖아. 렐을 차라리 렐보단 리신이 맞잖아. 니들이 뭐 밴할 거야? 요네! 야, 그래도 판단은 좋네. 요네를 밴을 하네. 어, 개같네. 이니시 진짜. 마오카이 궁 켜? 불 좀 꺼줄래? <laughs> 어? 아리궁 맛있지. <laughs> 아리궁 마오카이궁 둘 다 맛있지. <laughs> 안 나오는 거 막 이렇게 뽑아주... 아니네. 아니 저 그웬 아트 구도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이게 <laughs> 그웬 아트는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추억이 떠올라서 그래요. 근데 경험이 있잖아. 이제 경험. 항상 그렇지만 중요한 건 경험이야. 얘네들은 경험을 쌓았고 그 상황에서 고른 거다. 믿어야지. 하나 둘 셋, 튀어가타!
집을 찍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야,
그렇군요.
그러면 저기 집을 찍는 게 온 건지 모르니까 적절히 압박하고 이득 보여서 보면서 사일러스 귀한 타이밍 잘 잡은 거죠.
이야, 마오카이 기분 나쁘다. 마오카이 진짜 기분 나쁘다. 이게 mid top이 다 살짝 살짝씩 봐주니까 마오카이가 숨을 못 쉰다.
그래서 필요한 것들은 잘 챙겨줬습니다. 자, 오너.
어, 이런 거 빼먹어주는 거.
숨을.
top.
네.
차분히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위쪽
예,
네.
핑을 찍었죠.
음, 한번 그냥 오 뭐야,
만약 아트
처음엔
네, 오너.
체력이
다이브까지 할 생각이죠?
아트 체력이 더
이거
들어가서
떨어지면 예, 그래서 한번
발사!
죽이기만 하자.
녹여버리고 발사!
아이고 좆됐다!
어, 타워! 타워!
휴! 휴!
아우!
휴!
그래도 살았.
휴! 휴!
오, 좋아.
진짜 미친 대형 사고 날 뻔!
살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 체력이 조금 한방 콤보가 나올 견적이면 들이박가 제우스가
네. 그래서 그래서
더샤이 욕심 부리다가 대참사!
본 거겠죠?
이거 대참사 났다, 대참사!
그럼요. 여기까지 어찌 들어간 거 마찬가지거든요.
씨발 대포 있는 빅 웨이브 이 웨이브 박힘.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굉장히 큰 충격인 게요.
대참사 났으면 top 끝났어요!
킬도 킬인데 라인 손해도.
이 정말 중요한데
뭐야, 너 왜 여기
네.
결과적으로 성공적으로 써줬고 그 과정에서 라인 swap도 뭐 일어나고 하는데 bottom도 풀리거든요.
있어? <laughs>
오, 오,
네, 제우스
이야! 야, Q로
이거 이리로 와,
한 명밖에 안
돌진 뺐다!
어, 드레이븐한테,
붙는데요.
와,
드레이븐한테 이러면
이거 땡기는 게 아니고, 그니까 땡기는 스킬 아닌 걸로 점멸을 써가지고
찰랑찰랑
목돈 걸었습니다.
돌진 뺀 다음에 척!
아, 결국에 어떻게 보면 웨이보 게이밍 bottom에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다른 쪽에서 템포 올라오고 막 그러면서 바꾸는 과정에서 좀 이상해지고 있거든요.
아니 당연히 점멸이니까 스킬 쓸 줄 알았겠지.
예.
그래서 제우스마저 노리는 플레이를 했는데 드리블
근데 그래도
네.
되나요?
금연상!
세 명.
네, 아직.
족같은 금연상!
어떻게든 버텨보고, 어떻게든 버텨보고, 어떻게든 버텨보고.
어우.
그래도 족같은 금연상!
아직까지 살았습니다.
다음 다음
네, 그래서 라인이라도
예.
네.
최대한 지우면서.
최대한
대전에 봐서
네, 그래도 오래 버티면서 역 역으로 한번
진짜 오래 버팀!
네, 그래서 결국에 타워 압박을 안 받는 선에서 드리블이 되는
뒤지게 나겠지, 뒤지게 나겠지, 뒤지게 나겠지.
예.
거니까요.
여기서 아, 어,
우와!
저역까지!
저역까지.
제우스! 아니 제우스가 오늘 그냥 미쳤는데요.
아니!
제정신이 아닌데요.
진짜 데우스인데 오늘?
제우스.
제우스가 미쳤어요.
예, 그게.
막상 또 여기서 잘 큰 그웬이 갑자기 죽거나 이러면 변수가 될 때가 있긴
님들 가위질 좀 당해보실?
네.
하니까.
자,
근데
적배지
하지만 불
아, 이거 페이커.
뒤에서 왔다 그리고 페이커 들어갑니다.
꺼버리고 그러니까 지금 페이커 잘리면 어쩔 거야!
오너 녹이면서 앞으로 진격하면
오너가 잘리면 어쩔 거야!
그리고 제우스도 파고들고요.
예.
그웬이 있는데
더블 킬 남았고.
오너가 잡히긴 했는데 쫓아갈 수 있나요?
근데 페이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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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네. 아래쪽 김정차
예, 잡고 잡고
잡았나? 세나?
다상황.
잡았고
예, t1 지금
드리블.
끝났어!
예, 샤오 혼자 남았습니다. 페이커가 정리했죠.
예, 순간 돌파력 아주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명을 날려버렸습니다.
급하게 갈 때 가더라도 이미 뚫고 극복하고자 하는 생각 자체는 이유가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너무 포지션 자체가 좀 무너지면서 쓸렸어요.
껐다 켜니까 다 죽었네? 불 끄고 와 캐리아 궁 졸라 깔끔하게 들어간 상황에서
너무 잘 큰 제우스 그리고 페이커가 파고들어요.
그리고 다 너무 잘 커버렸어.
돌진력이 정말 무시무시하거든요.
다 너무 잘 커버리니 토 나오는 상황.
네. 백상이죠.
못 풀었습니다만.
마무리에도
샘들 개같죠? 어쩔 거예요.
잡는 거죠. 근데 그래서 그러니까 저 그웬을 끊으려면 마오카이로 택도 없고 아리가 가도 저는 못 잡을 것 같아요.
그 까딱하면 불 좀 꺼줄래? 아 그래서 잡아 이런 거잖아.
어, 그런데
거는 거 아니에요.
본대에서 싸움 하자.
강 넘어가는 게
웨이브는 본대에서 싸우고 싶어요.
거는 건데
조금 매섭긴 하고
레오나
봐봐! 캐리아
그래도 뒤로 빠지기만
뒤로
딸깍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하면 뒤로 빠지기만 하면
결국 빠지고 나면 말씀하신 대로 아래쪽은 제우스가
어거지로 걸면? 어거지로 걸면 이거밖에
그렇죠.
편하니까요.
안 돼요.
쭉 빠지면은
그럼 추격을 하겠죠.
어, 근데 매번
오
샤오가 왔다가 맞았고요.
드리블 왜
어 그렇죠.
어, 이렇게 죽는 거야.
좋고요.
어거지로 하면.
그리고 펜타 와우 오너 왜?
그리고 오너가 들어가서 더블 마오카이도
와 저거 핑퐁 오
어, 이거라니까?
아니 진짜 미친 어그로 핑퐁 진짜 아니 이거 어그로 핑퐁 이거 이거 진짜 특히 이런 거는 호흡이 또 좋아야 되는데
그웬 없는 데서 졸라 하고 싶지. 와 진짜.
예.
내가 막 줄이 똑같아요.
와, 와, 큐 이타도 피했어.
여기서도 두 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서 크리스가 말싸움이죠.
심지어 큐 이타를 피하니까 딜이 안 박혀서 케아 레나타도 못
그냥 잡아버리고 강 나오니까 들어가서 녹여버리고
그리고 빠져나와요.
노려.
그리고 핑퐁이 좀 더 아슬아슬하게 조금씩 커버 플레이도 되고요.
와,
그 오히려 더 샤이가
이거 진짜 말씀하신 이 가위질 한 번 더,
와, 저봐! 아니 눈
그냥 녹이면 한 턴
한 번 더.
마주치면 죽어야 돼 그냥.
더, 한 턴. 왜?
와.
뭐 그래서 어떡할 거야?
아 이거 제우스 미용실 오늘 대박이에요.
바론 칠 거야? 안 돼!
완전 스포츠 머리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요.
네.
아니 의심은 하는데, 아니 의심은 하는데 이게 그래도 우리 애들은 끝까지 냉정하게 잘해줄 거야. 우리 톰버지랑 다 같이 해줄 거야. 이제 우리는 즐겨도 돼! 이제 즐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내가 볼 땐 이제는 즐겨도 됩니다. 진짜 마지막 카드까지 쓴 거야. 웨이보 마지막 카드까지 쓴 거야.
지금 삼백오십 골까지 붙었으니까요.
애초에 안전하게 모이네요.
예.
못 잡아.
그렇죠. 일자 형태가 됐을 때 궁극기 압박 충분히 있거든요.
저거 절대 안 돼. 구마유시 잡으러 들어와도 안 돼.
불
제우스.
자, 이거 진짜 내 깨말못이 봐도 안 돼.
끄고 들어가서 마오카이
그냥 폭탄 목걸이 바로 해체해버릴 건데. 졸라 세서.
저
못 잡아. 아무도 못 잡아 그냥.
네,
이거를 뭐
자, 페이커 뒤에
제우스
아니 궁점멸 다 빠져.
아니 이거
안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아니 무슨 전용 무기 가위 들고 그냥 다 썰어버려요.
이러면 이걸 누가 막습니까?
그냥 끝!
네, 끝.
아니 이거 그 정도면 미용실 하나 차려야겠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티원의 경기력 그리고 제우스의 슈퍼 캐리력이
네, 그 못한 표정에 페이커까지 취재.
이제
대단 생각없는데 적인 절대적 공포로 이끄는 마이마이마스가 카리스마를 뺐으면 계약한 애가 없는데 다리 정제네요.
와. 그래, 냉정해 얘들아, 냉정해, 냉정해. 표정 너무 좋다, 표정 너무 좋다. 신나긴 하지만 냉정한다. 피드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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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드백해.
진짜 단 한 걸음 집중 조금만 더 하자.
진짜 진짜 제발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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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집중하자. 넥서스는 세 번 터뜨려야 돼. 한 번 남았어, 한 번. 야, 레나타 밴을 돌았다. 어쩔 수 없다. top은 못 막는다. top은 못 막는다. 됐다. 아지르가 풀렸고. 그니까 아니 진짜 아지르를 막은 이유가 힘든 게임, 이기는 게임 뒤집힐 거를 아마 위험하게 생각했나 본데, 여기에서 자칸을? 진짜 뭐 나올지 모른다 얘네들은. 바드? 니네도 깎았니? 약간 초반에 밴 당하던 애들이네. 팔 강 때. 팔 강 때 밴 당하던 애들이 밴 안 당해가지고 지금 다 나오네. 리신 아칼리? <laughs> 마오카이 졸라 하기 싫을 듯. 아, 저 마오카이 하기 싫어요 감독님. 마오카이 하면 또 저 새끼들이 우리 정글로 온단 말이에요. 우리 집 안방으로 들어와서 야! 야! 여기 누가 살고 있냐? 야, 나와! 이런단 말이에요. 저 케넨도 와 뭐냐 이거? 에이트럭스? 살짝 한타가 좀 세 보이네.
자, 그러면 양 팀의 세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아키케 마크 그렇.
하나 둘 셋. 티원 화이팅! 화이팅! 진짜 화이팅! 화이팅! 이걸로 끝을 내려면 화이팅 해야 된다! 방심하지 말고! 진짜! 밴 픽 잘해왔다! 보여만 주자!
한 번이라도 좀 더 주도하는 게임을 만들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야, 봤는데도 그냥 꼬리 흔든다.
문제는 동선상
흘릴라고.
어, 예, 한 번 또 씁니다.
리신의 위치가 굉장히 예측하기
찍었어!
케넨.
네, 이미
어려웠거든요.
네, 아,
호응을 잘해놔서
아 이게 더샤이 선수 입장에서 답답했겠는데요 이거?
예, 못 써야죠. 어,
이야, 케넨 뽑고
이 안 되면 네,
쫓겠는데요.
죽으면!
갑니다 이거.
아, 퍼블.
야 진짜 제우스 오너. 그리고 미, 미드도 한타?
정글 미드가 좋았는데, 어, 또 이번에, 어, 또, 또 음파 안 맞아도.
아, 까비. 하지만?
그냥 데미지!
또 오!
예,
쫓아가서
오!
아, 안 가? 안 가네, 안 가네.
와.
체력 완전 뽑았고 이거 바텀이요.
그래서 bottom 쪽에서도 근데 이게 캐리하고 한번 태클 걸고 이는 하나 더 있고요.
두 번 찍었어요 케리아가. 예, 전멸 쓰면서
네.
아우.
아,
끝까지 의심해. 끝까지 의심해.
해보려고 했는데
끝까지 의심해.
저 될 것 같았는데 역시 라이트가 마지막에
끝나지 않았어.
그래서
예,
지금은 파면의 돌진 빠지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아!
돌진 빠졌어요.
예, 크리스피가 뭔가 웨이웨이?
어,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가네, 근데?
벨베스까지 아예 확실하게 하겠다.
그래도 안...
예,
졸라 확실하게 하네.
케넨 육 렙 전에 둘이 잡기 어려우니까
저 이건 뭔가 비상.
대포라, 대포라서.
들어가서
대포 타이밍이라
아, 세 명!
근데
그냥.
날개.
룰러가 먼저 붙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네, 이속 빨라지긴 했는데
아, 답이 없다, 이건.
갔다.
위아래 맞췄어요.
근데 이러면은 이게 웨이보도 침착하게 스킬 써서 설계도 좋았고요.
이야, 그렇습니다.
아, 케넨, 아, 진짜 뒤텔 엄청 무섭네.
그런 와드 위치나 이런 시야 설계는 웨이보가 잘 돼 있긴 합니다.
이제는.
그렇겠죠.
아트는 걸어서 내려오고 케넨은 여차하면
이때까지는 뭐 그냥 저냥이었.
어, 서로 붙였어요.
네, 리신 한번 물렸는데 라칸이 들어가고
예, 매혹 한번 걸었고 그러면서 누가 데미지 질러야 되는데
벨베스를 터트릴 수 있나요?
여기
네, 자오 밀어냈고
맞춰놨거든요. 표창곡에 그리고
하면서
웨이웨이는 한 방에
일단 벨베스
일단 다 때렸어!
더 차이
그리고 더 샤이 고립됐어요.
잘랐어, 결국!
이게 되나요?
점멸은 없거든요.
쫓아가서
파 데미지 쫓아가다 쫓아가 때려 때려.
한 번 더 슬로우.
그래서
아, 더블 킬.
와 이거 대박에서
제우스. 왜?
한 번 더 쫓아가서.
예. 안 와?
오, 또 한 대 치고.
진짜 친다. 예.
케넨!
근데 케넨 입장에서
와라.
예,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애매하거든요.
오케이.
왔어.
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진정해.
야, 꼬리 흔들기.
제우스 위치 확인.
예, 그럼 또 정격이 치겠죠?
그래, 센빠이의 장점.
이게 캐리하는 위아래는 제우스.
앞에서 잘 흔들어 주잖아.
테란처럼 어쨌든 서로 할 말은 있거든요.
흔들어 주세요.
예.
이제 위험한가?
근데 이게 웨이브가 안쪽으로 들어가기에 좀 너무 커서요.
야,
맞다, 캐리아가 오너가
케리아가 들어가서 싸움 열고
안으로 한번
때렸어.
파고들어서
파고들어서
야!
소용돌이 터지긴 했는데 제우스 들어가고
아질 빨공! 아질 빨공!
예, 다시 반격까지
어그로 핑퐁 좋았게 더샤이 터졌고요.
더 차이
으아!
버티면
나
페이커가 들어가고 샤오 위험,
들어가고
페이커야!
샤오 샤오
까지.
그리고 여기도 일로
위험해요.
아이고,
페이커
야, 씨발!
뭐야, 헬프 왔다
뭐!
그리고 페이커 핑퐁 페이커
잡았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래도
예, 그 많은 사람 잡았고, 예.
어 그래도 그래도 제압은 했고요. 벨베스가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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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좀 이상할 뻔했는데
어, 그러니까요.
케리아 페이커 제우스 다 엄청났습니다.
저 보면 페이커랑 케리아가 너무 확 들어가서 급했어.
어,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너무 급했어.
여기서 라칸이 한번 휘저으면서 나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저 위에서도 한번 흡수도 잘 되고 그 과정에서 막 케넨 궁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잘 쓰여지지도 못하고
급해가지고 그래. 다 들어가가지고. 저거 안 썼으면 또 녹을 수도 있나? 그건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페이커 쫓아가서 더샤이 마무리하고 샤오 쫓아가니까 어쩔 수 없이 회복해야 되잖아요.
아, 어쩔 수 없이 전부 페이커 보러 오는데.
호랑이 굴에 끌려가도 정신은 왔다
와, 저 미친.
네 명이 둘러싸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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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아, 더블 킬.
와!
안녕. 태그 매치.
그리고 오너가 들어가고.
와!
또 그러니까 들어.
미친
아,
물론 여기서 가오리가 미쳐 날뛰나 했거든요.
돌아왔구나, 고전파 모드.
최대한 그래도 좀 뭉쳐 다니면서
네, 오,
네, 사이드에서 그래도
하고 싶은데.
예, 오너, 오, 옆으로 잘 따라가서 네, 버사이를 잡아줍니다.
아칼리 한번 억제해보고 싶은데 더샤이 두 개 맞았어요. 페이커가 들어가서
이야, 씨발!
결국에 또
네.
이야!
오히려
최대 특대
자,
티원에
상역!
어디서 그래?
와우!
웨이메이커 들어갑니다. 제우스가
t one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그쵸, t one
지금 웨이보 휘청휘청 거리는데요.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진짜 거의 다 왔다.
그리고 어설프게 쓰면 우리 쪽 광역 스킬들이 안 들어가는 그렇죠.
이야, 어쩌라고 하고 물어버리네.
네. 자, 이게 또, 또 오너 들어오고 케리아도
물렸는데 물어버리네.
페이커도 왔어요.
뛰었고 그리고 페이커 왔어요.
벨트 밀어냈는데
네.
그리고 위쪽 크리스프 잡았고 그리고 제우스가 들어가요.
오지마 오지마인데 네, 그리고 또 강림 모드라서 강림 모드라서 이거 진짜 어떻게 그래도 라이트가 집중력 있게 kiting 하는데
웨이웨이. 가오리 해체됐고요. 네.
그런 와중에 샤오 위험하고.
아래쪽에서 샤오.
사방에서 사방에서
네.
네, 페이커 들어가서
아니
난리납니다.
전창곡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난리납니다. 팍팍팍. 그리고 이거라도 라이트라도 라이트 쓰러지면
네, 그리고 옆에 라이트가 잡아요. 라이트가 잡았습니다.
이러면
어? 웨이버 다운!
네.
사실상 쓰러졌는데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웨이버?
그렇죠. 이거 더블 킬 상대편 다 잡았습니다.
라는 거였거든요 원래.
아, 죽더라도.
네.
그렇죠. 근데 그것도 안 끝났어요.
이거 그래서 제우스를 노리자?
네, 제우스를
이게
제우스
가능하면 옆에
제우스가 핑퐁이
씨발,
메이드
될 것 같기도 하고.
딜 저거 뭐냐?
이거는 기가 막혔습니다.
네이드 레이드 네이드
어떻게든 잡자.
그래서 어떻게 다
어떻게든 잡자.
피하고요.
굴려보면
안 죽었어!
네이드 네이드 네이드가 안 돼요.
그래서 더블 킬.
네이드 안 되는데요.
결국
아, 카멘이 안 잡힙니다!
웨이버
네, 쪽으로 쪽으로
카멘을 못 잡아요! 카멘 하드 모드 존나 어렵네!
그렇습니다. 잘 번
씨발! 아!
가는데요. 페이커의 네 번째 우승이 티원의 네 번째 우승이
감독님들랑 막상 잘했다.
와!
제우스 오너 구말치 캐리어의 첫 번째 월드 우승이 네.
이 역대급 월드
코앞입니다.
야, 페이커 칠 년 만에, 무려 칠 년 만에 페이커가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박진 재림을 선언합니다.
그러나 엘피엘이 우승하는 일은 없었다. 엠에스아이에서 일본 팀을 같은 엘피엘은 스포츠와 게임과 롤드컵에서 우승.
<laughs> 티원 우승 축하해!
원, 티 원, 티 원, 티 원, 티 원, 티 원, 티 원,
티원 우승 축하해! 우승 축하해!
어라 나 왜 눈물이.
아, 백가 습관을 부들부들하구나. 내일이 아 즐겁구나. 내일이 존나 즐겁구나. 내일이 아 스카 백가 존나 부들부들 부들부들부들 부들
감사합니다. 택시언니.
부들 빵!
비엘지 다운, 엘엔지 다운, 제이디지 다운, 더블유비지 다운.
아, 들어갔다. 야, 개어이없네. 턱이 빠지네.
외국 해설 듣고 있는데 반드시 들어보십시오. 시써왔네요 키키키. 티원은 엘피엘에게 지지 않는다. 유. 그거암, 오늘 구마유시 노데스임 키키키키키.
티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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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원.
준호, 샤카 메리, 로마역 대장역.
나 아트록스 할까? 연습할까?
티원은 엘피엘에게 지지 않습니다.
야, 진짜 엘피엘의 악몽이다.